네, 다음은 감정이 귀를 막지 않는 방법에 대해서 알아볼게요. 참고한 도서는 대화의 감각입니다. 우선 전제, 제가 인간은 감정적인 동물이에요. 그러니까 아무리 냉철한 사람이라고 해도 감정에 휘둘리기 마련입니다. 그리고 말기 어두운 사람 봤을 때 고집 센 사람이 말귀가 어둡다, 이런 말도 많이 있어요. 그만큼 자기 생각에 갇혀 있는 거예요. 그리고 자과인 거죠. 그래서 간단한 심부름만 하더라도 명확한 의사소통이 되게 중요합니다. 감정 상태에 따라서 메시지를 이제 오해할 수도 있고요. 또 곡해해서 이해할 수도 있고, 그리고 평소에 관계에 따라서 좋게 받아들일 수도 있고 나쁘게 받아들일 수도 있고, 결국 감정은 나의 듣기 태도와 능력에도 영향을 많이 미친다. 이거를 꼭 기억해 주세요. 이해력이 부족한가 라기보다 저 사람과 나와의 관계, 내가 저 사람 어떻게 생각하지? 이런 것들. 지금의 대화가 혹시 나를 이제 좀 불편하게, 심정적으로, 감정적으로 불편하게 만들었나? 나의 역리, 급소를 건드렸나? 요즘 말로는 긁혔나? 이런 것도 같이 고민해 볼 수가 있어요. 그래서 가장 먼저 주의해야 될 거는 감정을 파악하는 겁니다. 스스로의 감정과 신념, 내가 지지하는 거, 믿는 거, 좋아하는 거, 이런 것들을 나름의 객관적으로 관찰하고 이 신념이 어디서 왔는지 출처를 한번 찾아보는 거예요. 대표적으로 대화하고 있는 상대방에 대한 나의 감정. 그래서 사실 마음에 안 드는 사람은 그냥 밥만 먹어도 꼴 보기 싫다라는 말도 하고 이러잖아요. 그런 사람이랑 말만 하면은 아, 뭐 어쩌라고 이렇게 자꾸 말이 뾰족하게 나가기도 해요. 그리고 그 사람이 말하는 것, 내가 싫어하는 사람이 말하는 것, 잔소리는 다 똑같은 조언이라도 튕겨내게 되는 겁니다. 상대방이나 감정이 안 좋을 때. 그리고 지금 뭔가 내가 억울한 상황이 있거나 사건이 있을 때, 특히 제가 이제 저런 관찰 기능이나 이런 거 보다 보면은 물어본 거를 그대로 대답하지 않고 그동안 억울했던 막 역사적인 사건들, 네가 저번에 작년에는 막 이렇게 했고 막 이런 것들 물어보지도 않았는데 막 얘기하는 경우 있어요. 그건 내가 억울해서 그래요. 그런 게 연루되어 있는지 고려해 볼 필요가 있고요. 그리고 내가 몸이 너무 피로하거나 이래가지고 내 몸 컨디션이 안 좋고 이래서 내용을 잘 못 알아듣고 집중이 안 돼서 머리가 흐릿하고 이럴 수도 있어요. 스스로 컨디션이 너무 안 좋으면, 아, 내가 컨디션이 안 좋은데 다음에 이야기 좀 하면 안 될까? 이거 좀 중요한 내용 같은데 막 이런 것들. 결국 나에 대해서 계속 파악을 하는 겁니다.
두 번째, 감정을 파악하고 나서 그걸 무조건 억누르면 안 돼요. 우선 과하게 드러나는 것도 안 되거든요. 조심하긴 해야 되는데, 근데 억누르다가 그게 무의식화되면은 의도하지 않았는데 무의식적으로 더 날카롭게 공격하거나 날카롭게 방어하거나 귓등으로 듣거나 외면하거나 곡해서 듣거나 쟤 나 또 돌려까기 하는 거 아니야? 이런 식으로 곡해하고 이런 것들이 무의식적으로 쌓이는 거예요. 쟤 나 싫어해서 그래요. 나 욕먹으려고 하는 거예요. 막 이런 식으로 오해할 수가 있어요. 그리고 본인은 스트레스만 쌓입니다. 그러니까 무조건 억누르기보다는 나는 왜 상대방을 그렇게 생각했을까? 특히 요즘 부부관계를 다룬 예능들이 많은데 굉장히 이제 시어머니와의 관계, 친척 간의 관계부터 해서 역사적으로 결혼할 때 반대한 것부터 해가지고 어마어마한 것들이 축적돼가지고 지금 대화가 안 되는 경우가 많아요. 그럴 때는 그 꼬인 것들을 푸는 게 되게 중요하다. 세 번째는 해소 방안을 구체적으로 좀 찾는 거예요. 그래서 앞에는 대화 자체의 문제에 깊이 있는 또 다른 것들이 있다는 걸 알았잖아요. 어떻게 해소할 수 있을까? 방안을 고민하는 건데, 개인적인 감정 문제라면 오해를 푸는 거, 화해하는 거, 그전에 서운했던 점, 그 억눌려 있던 많은 것들을 본격적인 대화로 꺼내는 거, 심리 상담 같은 거, 이런 것들을 이제 해주면서 대화가 잘 되도록 해주는 거고요. 다음 구조적인 면에서는 개인이 안 되는 거 내에서 특히 명절 시즌마다만 막 싸우는 사람도 있어요. 그때 스트레스, 환경적인 면에서 조심해야 되는 거고, 또 회사에서도 연봉협상 시즌 갈등 이런 것들은 내가 연봉협상한 게 마음에 안 들어요. 똑같이 대화를 하다가도 이런 걸 왜 나한테 시켜요? 라는 마인드가 깔려 있으면 제대로 못 알아듣고 방어적으로 못 들은 척하기도 하고 다 연결이 되어 있는 겁니다. 그래서 개인적인 해소와 구조적인 해소를 나누어서 어떠한 감정적인 문제가 있는지, 이게 어떻게 내 이제 귀를 막고 있는지, 내 마음의 문을 닫고 있는지 연결해서 봐야 돼요. 그래서 결국 마음의 문을 열어라 이런 뜻이구나. 마음의 문을 열고 들으면 오히려 내용이 더 잘 들리기도 합니다. 과거의 원한이나 갈등 이런 것들을 인식하고 분리한 상태에서 여유를 갖는 거예요. 그때 꼴보기 싫었던 거, 그때 싸웠던 거, 지금 연봉이 마음에 안 드는 거, 이런 것들을 분리하고 분리한 상황에서 지금 어떠한 대화가 오고 가는지 집중해서 들어보는 거죠. 그래서 꼬아듣지 않기. 아, 너 꽈배기야, 말을 왜 이렇게 꼬아들어 라는 말 많이 하는데, 꼬아듣지 않고 텍스트 그 자체로 듣는, 집중해서 듣는 과정을 거치는 겁니다. 그래서 감정이 귀를 막지 않도록 하는 방법. 우선 스스로 감정을 파악하고 감정을 억누르지 않도록 하고 적극적으로 해소하는 방안을 찾고, 그리고 마음의 문을 연 상태에서 분리해서 텍스트 집중해서 듣는 거. 이런 단계를 거치면 감정이 내 귀를 막지 않도록 할 수 있습니다. 이렇게 해서 감정과 듣기의 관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